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3절로 24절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입니다. 예수님은 수가성 여인에게 다가가시기 위해서 모든 시간을 빼놓으시고 우물가에서 그 여인을 기다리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이미 5명의 남편이 있었던 것도 아셨고 사람들의 비난과 조롱의 눈빛을 피하여 사람들이 없는 햇볕이 내리쬐는 시간에 물을 길러 올 것도 아셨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 야곱의 우물 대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배 시간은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목마른 우리를 기다리시며 생수를 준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들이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 넘치는 예배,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사람의 손으로 짓는 것 같지만 사람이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하나님은 교회의 모양이나 외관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관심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바라며 갈망하고 기다리는 우리 성도님들이신 줄 믿습니다. 다윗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뵙기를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성전에서 다윗처럼 주님을 향한 열정이 가득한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집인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곳이어야 하며 그곳에 모인 성도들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곳이어야 할 것입니다. 2024년 새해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기쁨으로 드려지시는 모든 예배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올 한 해 하나님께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처소가 되게 하옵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예배자와 함께 모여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